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얘긴데 내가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었던 때가 언젠지 알아요? 초등학교 5학년 때. 아버지 사람 패갖고 깜빵 갔을 때 아버지가 집에 없으니까 집에 막 웃음꽃이 피더라고. 그때가 엄마랑 나랑 유일한 봄날이었어요. 알아요? 깽값도 없는 양반이 노름에 빠져서 물려받은 전답 다 팔아먹고 우리 엄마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. 아버지도 알죠? 근데 그런 엄마가 병상에 누워서 죽기 전에 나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이 뭔지 알아요? 네 아버지 너무 미워하지 마라. 다 죽어가면서 그 어린 날 붙잡고 나한테 그럽디다. 근데 난 그렇게 못하겠으니까. 나는 아버지가 존나게 미우니까. 앞으로 얼굴 보지 말고 삽시다.